이래서 여자친구가 화가 난 겁니다. 사람들은요, 이거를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왜 모르는 여자를 앞에 태우고 자기를 뒤에 태웠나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남자들은 보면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 할 거예요. 남자들은 이해하는 게 조금 늦어요. 누가 잘못했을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문철 티비의 정문철입니다. 연인들이 요즘 많이 데이트를 하는 시기입니다. 연인들끼리 여행을 많이 가요. 근데 기본적인 에티켓에 대한 문제가 요즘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문제가 가장 이슈가 되는지. 제가 받은 영상은요, 되게 이슈가 됐던 영상이에요. 약간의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남녀 관계인데 남자가 후배 직원을 태웁니다. 근데 그걸 앞에다 태웠어요. 자기 여자친구를 뒤에 태웁니다. 함께 잠깐 보실게요. 아이, 참 왜 그랬을까.
그냥 버스 타고 가도 되는데.
자, 보시죠.
아, 아니에요. 가는 길이니까 내려드리면 돼요.
근데 대리님 여자친구 만난다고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자, 버스 타고 가도 되는데 여자친구를 태우기 전에 어, 회사
네, 여자친구는 요 앞에서 태우고 수빈 씨는 가다가 내려드리면 돼요. 가는 길이니까.
저 그럼 그냥 여기서 내릴게요.
동료 후배를
아, 아니에요. <laughs> 여자친구한테도 얘기했고, 네, 괜찮아요.
그럼 감사합니다.
앞에 태웠어요.
<laughs> 네, 친구들이 청첩장 준다 그래가지고.
홍대에 가신다고요? 청첩장.
아, 그럴 수 있죠.
어, 잠깐만요. 저기.
근데 문제는 가다가 중간에 여자친구를 태워야 된다는 겁니다.
아,
날씨도 되게 추워요.
어, 어.
봐봐요.
언니, 언니, 저, 여, 여기 타세요.
봐봐요.
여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자친구가 어때요?
아니, 아니, 아니.
바람이 부는데 떨고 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기다렸다는 거예요. 네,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볼게요.
어, 어. 언니, 언니, 저, 여, 여기 타세요.
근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차와, 차와.
자,
어, 얼른 타.
어,
여자친구는 앞에 누가 탄 걸 보고 뒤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괜찮다고 그러고 탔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타시지.
네.
저 여기 내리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렇게 춥게 입었어, 날씨도 춥고.
자, 여기까지는 아무 눈치를 못 채는 남자친구죠.
어, 근데 대리님, 방향제 바꾸셨어요?
아, 예, 이번에 바꿨어요.
좋다. 이거 누가 사준 거예요?
방향제 바꾸셨어요.
그 여자친구가 샀어요.
이거 뭐가 문제죠?
언니, 진짜 완전 센스 good.
할 거예요, 남자친구들은요.
대리님, 저 껌 하나만 먹어도 돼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언니, 껌 하나 드실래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아, 여자친구 안색이 점점
대리님 하나 드실래요?
전 하나 주세요.
굳고 있어요.
어, 저 저기 앞에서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이렇게 세워드리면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대리님 감사합니다. 언니, 데이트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내리고 앞에 타.
네.
아니, 앞에 타.
앞에 타. 여기가 편해. 느낌이 안 좋죠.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
그러니까 살짝 떠봅니다. 오늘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떠본 거예요. 네. 밖에서 안 좋은 일이 아니구나. 자, 여기까지. 이 뒤에는 이제 싸우는 내용이에요. 남자들은 보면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 할 거예요. 남자들은 이해하는 게 조금 늦어요. 다시 한번 부분 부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와서 추워서 기다렸는데 뒤에 탑니다.
어. 언니, 언니, 저, 여, 여기 타세요. 여기.
자, 누가 잘못했을까요? 언니 언니 여기 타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후배가 먼저 내려서 언니를 태우고 운전대를 자기가 잡아야죠. 그리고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는 뒤에 타야죠. 그러면 아무 일 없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봐요. 봐봐요. 무슨 짓을 하나?
어, 언니, 언니, 저, 여, 여기 타세요, 여기.
뭐 하는 거예요? 봐봐요. 언니 언니 여기 여기 타세요. 무릎에 앉으라는 뜻이에요? 뭐예요? 그럼 너무하잖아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또 잘못된 걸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기 내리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쭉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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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그 후배가 어떤 행동을 하나 봐봐요.
옷을 왜 이렇게 춥게 입었어? 날씨도 추운데.
어, 근데 대리님, 방향제 바꾸셨어요?
뭐라 그래요? 방향제 바꾸셨어요? 화가 나죠. 보통은 사주고 얘기합니다. 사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방향제를 집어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봐봐요. 뒤에서 사주고 얘기하지. 여자친구도 화가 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떻게 방향제를 바꾼 걸 알지? 이 여자가 그렇게 표현했어요. 아니에요. 사주고 얘기했으면 화 안 냈어요. 다음서부터 선배 차를 탈 땐 방향제를 꼭 사갖고 타세요. 자, 그렇게 해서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쭉 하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나 봐봐요.
언니, 진짜 완전 센시티브.
자, 아, 껌 하나만 먹어도 돼요.
대리님, 저 껌 하나만 먹어도 돼요?
방향제도 안 샀어요. 근데 있는 거마저 털어가는 거예요.
언니, 껌 하나 드실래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대리님 하나 드실래요?
너도 같이 공범되자. 좋아합니까? 안 좋아하죠. 얘가 나를 끌어들이고 있구나. 이겁니다. 이래서 여자친구가 화가 난 겁니다. 사람들은요, 이거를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왜 모르는 여자를 앞에 태우고 자기를 뒤에 태웠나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남의 차를 탈 때는 방향제와 껌은 갖고 타야 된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 참. 답답하기는. 방향제. 아, 기침입니다. 웃은 거 아니에요. <laughs> 껌하고 방향제는요, 차를 탈 때 반드시 후배가 탄다면 앞에 타도 되고 무릎에 앉아도 돼요. 갖고만 타세요. 그러면 여자친구는 화내지 않습니다. 자, 투표해 보겠습니다. 일 번, 후배가 제일 못생겼다. 이 번, 여자친구가 더 못생겼다. 삼 번, 남자친구의 다크가 심하다. 여러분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저는 아무 말 하지 않을 거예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유, 참 눈치 없는 건. 아유. 아, 참. 저희에게요, 영상을 보내주시면요, 밑에 주소가 빨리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캡처하셔야 돼요. 주소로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와 함께 저 정문철이 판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